여러분 백오십 등에서 사 위를 머물다가 단숨에 요렇게, 아, 그래 보이죠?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떡상한 요 전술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정말 좀 그렇긴 한데 게임이 첫 주랑은 조금 달라요. 쇼패스가 좀 안 들어가는 감이 있고, 그 안 들어간 이유가 패스가 안 된다기보다는 패스는 똑같은데 수비가 너무 좀 빨리 달라붙는 느낌이 있고요. 예, 예, 그러다 보니까 좁게 만들어가지고 가운데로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요. 수비 반응이 빨라져서 제가 이전에 썼던 이 전술로 좁게 만들어서 가운데 들어가기가 너무 힘듭니다. 결국에는 다시 측면 벌려야 될 것 같아요. 더 놀라운 게 측면을 벌리고 역크로스가 올리면은 골이 들어가고, 이 하프 스페이스 근처에서 그냥 덩크로 올려도 헤딩이 따져요. 그러니까 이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더라고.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. <laughs> 되더라고. 사실 저도 이 주 동안 제가 게임은 바뀌지 않았어, 렉일 거야, 서버 렉이 문제야 이러고 있다가 오늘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게임이 이상한 것 같아, 바뀐 것 같아서 바꿔봤더니 너무 잘 돼요. 어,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고요. 아, 저처럼 똑같이 패스도 안 되고 만드는 것도 안 되고 만들다가 한 방에 먹고 답답하다 하는 분들은 이 포메이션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포메이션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기본적으로 선수는 크로스가 좋은 양발 윙어가 되는, 좋은 것 같아요. 크로스가 좋은 양발 윙어나 아니면은 뭐 네이마르나 호나우지뉴 썼을 때도 충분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존의 패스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수비가 좋아진 거기 때문에 측면만 열려 있으면은 가운데 들어가시더라고. 일단 뭐 제일 좋은 거는 크로스가 되는 양발 윙어로 해서 역크 올라갈 수 있게. 그다음에 원톱은 호나우두보다는 뚝배기 되는 즐라탄이 좋았어요. 뚝배기 되고 버텨주고 뭔가 힘으로 찍어 눌릴 수 있는 요런 스트라이커에, 중미는 이제 양발잡이 제트디 가능한 친구들, 감차 가능한 중거리 가능한 친구들. 그다음에 그러니까 홀딩 자리가 이거는 이제 에이에프 최준호, 어, 리뿌가 말해준 건데, 어차피 홀딩이 안 되잖아요. 피파가 알잖아. 씨디엠이 어차피 홀딩이 안 돼. 서있지 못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올라가서 마무리 지어줄 수 있으면서 수비할 때 뺏겼을 때 빨리 내려와 줄 수 있는 애가 차라리 낫다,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는 제라드 쓴다 했거든요. 근데 저도 오늘 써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제라드, 비달 요런 친구들 쓰는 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그리고 풀백은 적당선에서 공수 밸런스 좋은 친구를 쓰면 될 것 같고, 수비가 제가 지금 말디니, 바란, 반데이크를 쓰고 있는데요. 지금은 사람들이 크로스가 된다는 걸 아직 인지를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디니, 바란으로도 상대방의 호나우, 호나우두, 에우제비오를 쉽게 막을 수 있어요.
근데 조만간 분명히 크로스가 된다는 걸 인지할 거예요. 그러면 저처럼 즐라탄이나 호날두가 다시 또 등장하기 시작할 거거든요. 그러면은 결국 반데이크는 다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반데이크, 보아텡은 다시 돌아올 것 같은 확률이 매우 높아요. 선수 구성은 제가 지금 말한 대로 좀 배치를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바란과 말디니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은 토츠 바란과 엘에이치 말디니면은 토츠 바란이 좋은 것 같고요. 그냥 엘에이치 바란과 엘에이치 말디니면은 엘에이치 말디니가 좋은 것 같아요. 개인 전술은 뭐 요렇게 중앙 위치하는 이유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고 있을 텐데, 얘가 중앙에 서 있어야 이 네 명이 자기 자리에 있어요. 얘가 넓은 지역으로 되면은 이 자리를 메꾸려고 얘로 들어가고 얘로 들어가고 뭐 얘로 들어가고 얘로 들어가서 딱 그 사일사일의 장점이 넓게 쓰는 플레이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딱 박혀있고 이 네 명이 자리 지키면서 뭐 측면 벌려줘서 크로스 올리던지 아니면 풀백 벌려진 그 위치를 얘네 두 명이 가닥 걸려있지 않습니까? 들어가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그런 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걸어놨고, 이 세 명은 아무것도 안 걸어줬어요. 그러니까 이 세 명은 참여도를 안 건드렸습니다. 딱 공수변에서 맞추라는 얘기죠. 여기 추가적으로 얘는 아무것도 안 걸었어요. 어차피 이거 후방대기 건다고 후방에 있지 않아. 그럴 바에 과감하게 올라가고 빨리 내려오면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풀백들은 뭐 정석이죠. 후방대기 걸어주고 요렇게 배치를 했습니다. 팀 전술 같은 경우에는 요거 간단해요. 밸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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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수비는 안정감 있게 최대한 그러니까 너무 빠지지도 않고 너무 올라가지도 않는 어, 요 느낌으로 배치를 해줬습니다. 주 득점 루트는 즐라탄에게 공을 보내고 이 중미 두 명이 침투하는 자리에 패스를 찔러줘서 마무리하는 거, 아니면은 여기서 잡고 역습할 때 윙어들에게 한 번에 벌려주는 그 제트더블유 스루 패스 이후에 뭐 크로스던 cutback이건 마무리. 아, 근데 세 번째는 상대방이 수비 라인 지키고 있으면은 즐라탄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게 디귿자로 가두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트라이앵글 패스하다가 뚫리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마무리. 아니면은 디귿자로 하다가 어, 상대 수비 안 나오네? 그러면 그냥 뭐 양발잡이 중미 두 명을 활용해서 제트디 마무리 하시면은 딱 될 듯한 느낌이 듭니다.